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눈부십니다. 아침 햇살이. 해가 이제 점점 높이 뜨고 있어요. 겨울에는 요 밑으로 요렇게 요쪽으로 떠올랐는데 지금은 저 위에서 올라오고 있네요. 눈이 부셔서. 이제 베란다 안에 들어오는 햇살도 점점 줄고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 높게 올라와서. 연산홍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오늘은 아침 햇살 받고 빛나고 있는 아이들 한번 올려볼게요. 요 아이는 며칠 전에 카시오 적금이랑 자리바꿈한 라울입니다. 저 안쪽에 거리대에서 있었는데 저 넘어가는 해 조금씩 보고 있었거든요. 겨울에. 작년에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런지 이 아이는 아직도 땡글땡글 하네요. 요 탈까봐 며칠 동안요 가림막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화상은 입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크스 제멋대로 큰다고 마크스. 그래도 마크스는 색깔이 예쁘네요. 우리 집에 있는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사탕처럼 땡글땡글하게 진짜 예뻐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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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땡글땡글합니다. 방울복랑 달달 묵고 있어요. 요 사이에 둔 레드베리 작은 아이. 그리고 요거는 파랑새. 파랑새가 이제 조금씩 굳혀져 가고 있어요. 요 아이는 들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조금 교배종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연봉 군생, 맨날 수연이라고 잘못 말한 <laughs> 연봉 군생입니다. 연봉도 좀 달궈지라고 바깥에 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살구미 임금. 이거는 금인데도 화상도 안 입고 햇살에 놔야 되나 봐요.
이쁘네요. 그리고 요 레드베리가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 레드베리가 아니고 얘는 오로라. 이거는 미인 종류인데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목대 제가 분지를 먹은 퍼플 딜라이트. 룬데리가 꽃을 물었습니다. 룬데리 꽃이 예뻐요. 룬데리가 요만한 게 한 개 저쪽 그리대에 있는데 저쪽 거보다 요 아이가 꽃을 더 많이 물었습니다. 그리고 요 묵은둥이 파랑새, 제가 작은 분에 분갈이해서 내놓은 아이. 잎장이 조금 새파랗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뿌리가 조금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들인 지 얼마 안 된 줄리아나. 줄리아나는 조금 더 묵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얼큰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잠깐만요. 제가 좀 올라가야 돼요. 멘도사. 멘도사가 꽃을 잔뜩 물었었는데 꽃을 떼어주고 지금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멘도사는. 멘도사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더라고요. 조금 몬둥이가 되면은 처지는 그런, 그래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청성미인. 청성미인은 여기 요 코꽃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 근데 아직은 안 이쁘네요. 가을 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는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요거는 홍옥이 날로 색감을 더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 모르는 아이. 이름은 모르지만 예뻐요. 어우, 여기 자구 달고 있는 거 보세요. 자구. 자구가 여기 완전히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여기. 줄기에 자구가 엄청 나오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홍공작인데 이 올리브가 풀분에 있으니까 달궈지지가 않는 것 같아 가지고 분갈이 하려고 들여놨습니다.
그래서 요 홍공작을 자리 바꿈 했는데요. 안에 있었더니 색깔을 빼고 있어 가지고 며칠 사이에 요렇게 며칠 이틀 정도 됐습니다. 이틀 사이에 요렇게 라인의 색깔을 내고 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춥스철화. 요 사이에도 <laughs> 레드베리가 있습니다. 저 작은 아이. 그리고 저쪽에 끄트머리 요 아이는 문가드니스. 문가드니스 햇빛을 내놔야 저 라인에 색깔 내더라고요. 햇살 받으니까 더 예쁘네요. 어우, 여기는 대품들 큰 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난간에 두었습니다. 요 합식한, 얼마 전에 합식한 춘맹. 요 아이는 묵은둥이고, 요거는 작년 여름 내내 바깥거리에서 달궈진 아이랑 합식한 아이. 요거도 이제 묵어지고 있네요. 요거랑 조금 차이는 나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스키네리. 스키네리가 물이 조금 마른 것 같네요. 그리고 요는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가 하루가 다르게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아우, 요 찍는 자리가 불편해가지고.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작은 아이 진짜 작습니다. 요게 라자간지 러블리 로즈인지 이꼬지 하나이거든요. 진짜 가늘가늘 해가지고 버릴까 하다가 요 자구를 너무 많이 내고 있어 가지고 버리긴 좀 아까운 것 같아 가지고는 요 분에 심었습니다. 분에 심어 가지고 크라고 여기 기퉁에 넣어놨습니다. 조금 며칠 있었더니 잎장이 조금 튼튼해진 것 같아요. 아침 햇살 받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애성이 라인에 빨갛게 빛을 내고 있어요. 요 애성도 묵은둥인데 제가 너무 무관심했더니 완전히 고사가 돼가 줄기가. 그래서 다 잘라 가지고 이렇게 모듬 심기를 한 아이랍니다. 요 아이, 요 난간에 있는 퍼스트 레이디. 아우, 얘가 너무 이쁩니다. 프릴이.
요거 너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주 <laughs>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어휴, 고정이 안 되네요. 어휴, 떨어질까 겁나네. 퍼스트레이디. 아, 이쁘네요. 오늘은요, 바깥거리인데 오른쪽에 요 밑에 시래기거든요. 밑에 시래기 위에 원래 있는 여기 아파트 달려있던 걸이대, 그 위에 시래기가 높이 달려있으니까 걸이대는 걸리지가 않더라고요. 걸이대 이거 거는 고리가. 그래서 원래 있던 데다가 그냥 제가 요 망을 양옆에 만들어서 이렇게 해두었답니다. 저는 오늘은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눈대리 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했어요. 며칠 되면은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